안녕하세요, 맥가이버입니다. 이번에는 한 가지 주의사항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혹시 갤럭시 폴드가 정말 갖고 싶은데 금전적인 부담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중고 거래를 할 때 이 갤럭시 폴드는 특히 유의할 필요가 있거든요. 첫 번째 이유가 수리 비용 지원이 사라져요. 이게 뭐냐면 갤럭시 폴드를 저처럼 신규로 구입하신 분들은 어드밴티지 플러스라는 혜택으로 이 디스플레이 파손 수리비의 70%까지 보상받고 30%만 내면 되거든요. 뭐 통신사 보험이 있다면 그 비용도 더 줄일 수도 있긴 한데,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뭐냐면 중고로 단말을 구입하셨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개통된 단말을 가져와서 사용하게 되면 이 어드밴티지 플러스 혜택이 완전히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클 수 있죠. 실제로 이 혜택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미 개통된 상태여야 되기도 하고 전화번호와 함께 고유 번호가 묶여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갤럭시 폴드에 처음 할당된 번호로 등록을 하게 되면 이 번호가 사라지고 새로운 번호가 등록이 되면 어드밴티지 플러스 혜택이 완전히 없는 거죠. 뭐 아쉽긴 한데 삼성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아무튼 폴더블 폰이기 때문에 수리 비용이 엄청나다는 점을 감안을 하자면 중고로 조금 더 싸게 사려고 했다가 오히려 혹을 더 붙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이유가 내구성이 우려된다는 거죠. 이 갤럭시 폴드를 초기 구입한 분들 가운데는 막 실험을 막 이렇게 흔들어 보거나 펼쳐보거나 뭐 다양한 실험을 하거든요. 그 이후에 판매라는 경우가 있어요. 당장은 문제가 없고 눈에 띄지도 않거든요. 소리도 안 나고. 그런데 분명히 내구성이 상당히 소모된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장기적으로 아쉬울 수 있거든요. 초기에 할 건 다 했어요. 그 한 다음에 뭘 했는지 모르게 이 제품이 시중에 풀려버리면 그걸 구입한 소비자들만 M1 손해가 되는 거죠. 세 번째 이유라면 사기 거래 대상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갤럭시 폴드가 사실은 엄청난 인기를 끌었음에도 상대적으로 적은 물량만 풀렸어요. 그래서 저도 검색을 해보니까 실제로 중고 거래 사이트를 한참 찾아봐도 물량 자체가 많이 없거든요. 그 가운데 일부 제품이 뭐 100만원 싸게 팔겠다라거나 훨씬 더 싼 가격으로 팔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잘 보면 해외 구매 제품을 국내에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사기, 허위 매물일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을 하더라도 150만원이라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새 제품보다는 싸네, 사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구입을 하려다가 덜컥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잘못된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정리를 해보자면 이 갤럭시 폴드를 중고로 구입한다라는 것의 의미가 수리 비용의 70% 지원 혜택을 포기해야만 하고 또 알 수 없는 내구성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기 제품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감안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는 분을 통해서 구입을 하거나 정말 꼼꼼히 알아보고 아니면 이 제품을 판매하는 판매자의 이전 거래 내역을 꼼꼼하게 확인해 본 다음에 구입을 하시는 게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다라는 건 어떤 제품도 그렇지만 진짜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고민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폴드 중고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혹시나 이외에도 갤럭시 폴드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회가 된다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갤럭시 폴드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알림 신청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맥가이버의 핵심 요약 리뷰였습니다.